자, 오늘은 호신술 첫 번째, 상대방이 내 손목을 잡았을 경우를 갖다가 해보겠습니다. 자, 나왔어.
옆,
이렇게 잡았을 때는 손을 갖다가 살려주고, 손 살리는 건 내가 이 손목 자체가 힘이 빠지지 않고 손끝에서 혈액순환이 다 돼서 다시 순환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손을 살려줘야지 돼요. 잡힌 손을 갖다가 주먹을 쥐어버리면 그 다음번 내가 힘쓰지를 못해요. 손목 빼기도 그렇고, 전 시간에 빼는 동작을 했지만, 그래서 반드시 손을 살려줘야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손 살려서 마찬가지 요골부부터 빠지게끔 뺀 다음에 주먹 쥐어서 손등이, 주먹 쥔 손등이 밑으로 가게끔 하고, 그리고 여기서 상대방 명치를 갖다가 때려주면 돼요. 그러면 때리기 1번, 호신술에서 손목 잡혔을 때 치기 1번 이렇게 얘기를 해요. 치기 1번. 다시 한번.
옆,
야! 이렇게 하면 이제 때리기 1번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옆,
야! 다시 한번.
옆,
야! 다시 한번.
옆,
이게 높이 때려서 얼굴로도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빨을 다친다든지 그러면 <laughs> 치료비가 많이 들어요. 좀 웃기는 얘기인데, 다쳐서 내가 그냥 때리고 싶어 때렸는데 치과에 가면 3배 치료비를 해줘야지 돼요. 한 번 하는데 20만 원이다 그러면 60만 원 돈을 들여야지. 그래서 가급적 얼굴을 안 떼는 게 좋습니다. 뭐 싸울 때야 뭐 그런 거 생각 않고 뭐 싸울 수 있는 거지만은 그런 것까지도 합기도 한 사람이면 생각해보고 때리는 게 좋습니다. 물론 복부를 때려도 복부 장파열이 되면 뭐 큰 거지만은 그래도 웬만해 갖고는 장파열이 안 되는 거니까. 다시 한번.
옆,
야! 자, 반대로 오른손으로 잡았을 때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옆,
야!
옆,
야!
이게 첫 번째 이제 때리기 1번이라고 그래요. 때리기 1번. 그 다음에 때리기 2번. 자, 이거는 왼발이 나가면서 교차점으로 나가면서, 교차점은 첫 시간에 얘기했어요.
엽!
양 발을 이렇게 X형으로 그어갖고 마주치는 지점을 교차점이라고 그래요. 이 교차점에 술기에 따라서 앞꿈치를 디딜 수도 있고 뒤꿈치를 디딜 수도 있고, 또 왼발도 마찬가지 앞꿈치 뒤꿈치 디딜 수 있고, 뭐 이렇게 돌릴 수 있고 각도를 이렇게 할 수 있고, 술기에 따라서. 지금 두 번째 술기는 목을 갖다가 호구로, 이걸 갖다가 호구라고 그래요. 호구로 상대방 목을 갖다 밀어주는 겁니다.
엽!
주먹을 쥐었다가 손을 피면서 당기면서 진짜로 할 때는 목을 밀어줘요. 근데 연습할 때는 목을 밀게 되면 다치게 되니까 연습할 때는 어깨 위로다가 이렇게 쳐주면 돼요.
엽!
야! 오른손.
엽!
야!
엽!
이 상태에서 이대로 팔꿈치를 뒤로 밀어주면 돼요. 밀어주고 호구로 쳐주고. 다시 한번.
엽!
야! 이렇게 하면 때리기 1번과 2번, 팔꿈치로 명치치기와 그 다음에 호구로 목치기. 그래서 합기도에서 이거 1번, 2번이라고 얘기를 해요. 굳이 숫자를 따진다면. 그 다음에 술기를 배울 때 기억하기 좋게끔 해서 1번, 2번 이렇게 숫자를 붙여져 있습니다. 1번, 2번. 이렇게 아시고 뭔가 도장에서 수련을 시킬 때 번호를 붙여서 하면은 배우는 사람이 기억하기가 좋습니다. 다리 아프네.